그렇다면 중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중약 부분 다음으로 보세요. 안방으로 들어가니 늙으나 젊으나 알 수 있나. 왜냐면 그 사람은 늙고 나는, 아니, 그러니까 뭐, 아니, 그 사람 나보다 더 늙, 나이가 있죠. 늙은지 젊은지 어쨌든 처음 만난 사이니까 서로를 잘 모른다는 얘기예요. 부끄러워 앉았다가 그 노인과 함께 자며 이전 이야기 대강하고, 신명이 아까 신세라고 했으니까 신세 타령 다 못하겠구나. 그 다음 밑줄 엉송이 밤송이 다 쪄보고, 이런 말은 사실 설명도 안 돼 있고 좀 불친절하죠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힘든 일 다 해보고, 요 정도의 의미예요. 엉송이 밤송이 다 쪄보고 세상에 별고생 다 해봤네. 살기도, 자, 살기도에서 각진가로 여시면 되겠습니다. 살기도 억지로 못하겠고 재물도 억지로 못하겠대. 그러면 이거는 내가 하려고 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운명론적 인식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고약한 신명도 못 고치고 고생할 팔자는 못 고치네. 다음에 또 각진가로 하세요. 고약한 신명은 고약하고 고생할 팔자는 고생하지. 받으시면 이것도 운명론적 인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고생대로 할 지경엔 그른 사람이나 되지 말지. 그른 사람 될 지경에는 옳은 사람이나 되지 그려. 그러니까 고생을 한다면 나쁜 놈은 되지 말고 나쁜 놈이 될 바에는 올바른 사람이 돼야 된다. 옳은 사람 되어 있으면 남에게나 칭찬을 듣지. 청춘 과부 시집가리 하면 양식 쌓고 가서 말리려네. 고생 팔자 타고나면 열 번 가도 고생이지. 이팔 청춘 청상들아, 과부들아, 내 말 듣고 가지 말게. 아무 동네 화령댁은, 자, 화령댁 세모하세요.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여자도 개가를 한 여자야. 개가를 한 후에 불행해진 사례를 나타내는 사람이야.
그러면 회령댁은 스물하나에 혼자가 됐어요. 나이가 젊은데 벌써 과부가 된 거야. 단양으로 개가를 했어요. 단양이라는 이런 사실성을 띠는 실제 지명이 나와 있습니다. 겨우 다섯 달 살다가 제가 먼저 죽었으니 그건 오히려 낫지만은 아무 동네 장림댁은, 장림댁 세모하세요. 이 사람부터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됐어요. 갓 스물에 청상되어 제가 춘광 못 이겨서, 춘광이 뜻 밑에 나와 있죠. 이성을 몹시 그리워하는 마음을 못 이겨서 영천으로 가더니만, 이것도 지역 이름입니다. 몹쓸 병이 달려들어 앉은뱅이 되었다네. 그래서 음, 자기가 먼저 죽었다? 그럼 낫지. 근데 이 두 번째 얘는 앉은뱅이가 돼버렸으니까 평생을 이렇게 장애를 갖고 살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결혼하지 말아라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숙제가 또 하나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